저는 오늘 중국 출장길에 오릅니다. 저 비행기를 타고 갈 예정입니다. 중국은 이 년 만에 갑니다. 중국의 사 대 직할시 중에 상해와 충칭 이번에 방문하고 중국 성 중에서 두 번째로 큰 장쑤성을 방문합니다. 세 곳과 함께 공식적인 우호와 자매관계 증진하는 공식적인 협약을 맺고 또 각각 산업별로는 도시별로, 성별로 로봇, 에이아이, 그리고 이차전지 중점을 두고 갑니다. 이번에 특별히 도의회 의장님도 모시고 갑니다. 도청 집행부와 도의회 관계 간에 같이 협력해서 이와 같은 외교활동하는 것도 좋은 모습일 것 같습니다. 또 도내 대표적인 에이아이 기업들도 같이 가서 좋은 비즈니스 협력관계도 구축하고 오겠습니다. 잘 다녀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